네, 안녕하세요. 팍스넷뉴스 황윤기 아나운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온 여기는요, 바로 비씨엔씨 IR 행사에 와 있는데요. 오늘 비씨엔씨 IR 공시한 저희 김도난 대표님 모시고요. 대표 제품들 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예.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나으시다고 제가 여러 번 <laughs> 말씀드렸는데 <laughs> 되게 부끄러우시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러면은 IR 한다 너무 고생 많으셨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인터뷰하면서 한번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제가 어디서 살짝 들었어요. 살짝 들었는데 이 모기향 만드는 사업을 먼저 하셨다고 들었는데 요거에서 어떻게 이렇게 반도체 회사까지
그 20년도 넘는 얘기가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없어졌죠. 네. 없어졌고 실패한 거고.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전환을 한 거고요. 그 뿌리는 같습니다. 이제 세라믹이라고 하는 그 재료 분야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게 사양산업으로 넘어가고 중국으로 넘어가고 이제 반도체의 장비의 세라믹 제품류들이 주력 제품으로 자리 잡으면서 이제 사업 전환이 되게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반도체 쪽으로.
네, 그렇게 가는 거죠. 예.
그 반도체에 대해서는 원래 관심이 되게 많으셨던 걸까요?
공부를 하는 거죠. 관심이 있는 게 호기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우리가 20년 전에 반도체를 알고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었을까요? 우리 국민 중에. 없던 거죠, 누구나. 없는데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 알게 되고 공부하게 되고 제가 뭘까라고 하는 궁금증, 그런 거가 조금 더 많았다? 다른 사람보다가.
조금 일찍 반도체에 눈을 뜨셨다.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질문 들어갈 텐데요. 이 비씨엔씨 반도체 회사인 건 저희가 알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회사이고 또 주력하는 제품이 어떤 건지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도체는 전공정과 후공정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전공정은 주로 이제 웨이퍼라고 하죠. 네. 원판을 만드는 전공정이 있고, 만들어진 웨이퍼를 절단하고 조립하고 casing하고 하는 후공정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저희 비씨엔씨는 전공정 중에서도 etching 공정이라고 있습니다. 식각 공정이죠. 회로를 그리는 공정들. 이제 이런 식각 공정에 들어가는 그 포커스 링이라고 하는 기능성 부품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앞부분에 해당하는 공정 중에 이제 식각 공정에서 이제 필요한 그 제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다.
예, 앞부분에 해당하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 비씨엔씨가요, 제가 매출 성장률을 조금 봤는데 연평균 30%나 넘어서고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이게 굉장히 상당한 높은 숫자인데 이 높은 성장률의 배경이 무엇인지 대표님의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높다라고 하는 부분이요. 높을까요, 그게?
저는 타사에 비해서 굉장히 높다라고 지금 인지를
이제 산업 분야에 따라서 다른데요. 일반 산업 분야에서 30% 성장률을 유지하는 거는 높은 겁니다. 근데 이제 그 IT라든가 이제 다른 산업 분야에 가면은 그 30%는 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요. 그만큼 기술의 변화 속도가 빠르니까 더 빨리 성장을 해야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의 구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더 성장을 해야 되겠죠. 예.
목표가 높으시네요. 아직 30%는 모자르다.
기본 그 베이스라인이 한 30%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냐.
제가 봤을 땐 대표님의 포부가 또 큰 것도 한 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대신 직원은 힘들겠죠, 그죠?
좀 그거는 뭐 <laughs> 좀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더 높은 성장률을 위해서라면요. 제가 이제 듣기로는 타사들은요 아직 그 천연 쿼츠라는 소재로 지금 이제 중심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비씨엔씨의 주력 소재가 합성 쿼츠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아마 보시는 분들은 이 천연 쿼츠와 합성 쿼츠의 그 차이점을 조금 알기가 힘들 것 같아요. 차이점, 뚜렷한 장단점이 어떻게 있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천연 쿼츠가 가지고 있는 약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 순도가 낮다라고 하는 거, 이제 불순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그 제조 공정상 피할 수 없는 그 마이크로 버블층이 있습니다. 그 마이크로 버블이 과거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메모리 산업을 기준으로 보면은 한 16나노 이하 메모리에 오면서 불순물이 파티클을 유발해서 수율을 떨어뜨리는 주범이 됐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 버블이 터지면서 수율이 떨어진다. 이런 문제들이 발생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미국의 코닝사하고 같이 개발한 게 QD9이라고 하는 합성 쿼츠입니다. 근데 이 합성 쿼츠 QD9을 통해 가지고 천연 쿼츠가 가지고 있던 문제점들을 개선한 겁니다. 개선해서 반도체 회사들, 디바이스 메이커들이 수율이 향상이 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빠른 속도로 지금 확장해 가고 있는 중이다. 천연 쿼츠의 대체제로서 QD9이 시장의 플레이어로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천연 쿼츠가 불순물이 많아서 문제가 좀 있었는데 합성 쿼츠는 이에 비해서 불순물이 훨씬 현저히 낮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합성 쿼츠를 더 많이 쓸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요 합성 쿼츠의 그 재료도 저는 좀 궁금한데요. 요 재료가 원래 수입을 미국에서 해오셨던 거죠?
예, 처음에 합성 쿼츠라고 하는 재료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렌즈라든가 뭐 광섬유라든가 뭐 이런 쪽에 존재하고 있던 소재예요. 근데 그 소재를 반도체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성분을 조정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저희들이 미국 코닝사하고 같이 개발한 거예요. 그 반도체에 적합한 합성 쿼츠를 만들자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저희 brand name으로 QD9이 만들어진 거고요. 이 QD9을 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거의 한 4년, 5년간 새로운 시장을 형성을 하게 된 거고요. 결국은 그래도 이 QD9이라고 하는 거는 미국에서 만들어진 거고요. 제조 라인이 미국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생산 설비가 렌즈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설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적화되어 있지는 않다. 반도체용으로는. 미래성을 위해서는 우리가 소재를 직접 만들어야 되겠다. 국내에서는 우리가 직접 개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개발이 이제 완료가 된 겁니다. 오늘 행사가 양산을 시작한다라고 하는 그 행사입니다. 그래서 10월 달부터 저희들이 QD9 플러스라고 우리가 명명했는데요. 이거는 순수 비씨엔씨 독자 기술로 개발이 되었고요. 전 세계적으로 처음으로 만들어진 거고, 우리만이 만들 수 있는 설비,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유틸리티 설비 이런 걸 개발해서 지금부터는 이제 QD9에서 순수 한국 기술인 QD9 플러스가 반도체 그 etching 공정의 부품으로 대량 공급을 시작을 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전에 그 미국에서 수입을 했던 QD9과 현재 지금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자사에서 자체 개발을 했던 QD9 플러스 이 두 개의 차이점이 좀 굵직굵직하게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큰 게 이제 합성 쿼츠 QD9이라고 하는 거가 천연 쿼츠보다가 좋다라고 하는 거는 누구나 인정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제 딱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비싼 거죠. 가격이 높은 거죠, 이제. 근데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원가 구조가 높게 형성이 돼 있는 겁니다. 제조 공정상의 원가가 높다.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는 게 첫 번째 과제였었고요. 저희들이 이제 독자적으로 새로운 실린더 형태라고 하는 반도체에 특화된 합성 쿼츠를 만들기 수 있는 설비 제작에서부터 공정에서부터 개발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됐을 경우 가격의 격차가 줄어드는 거죠. 제조원가가 줄어들게 되면은 천연 쿼츠와 QD9이 가격대가 크게 벌어지지 않으면, 편차가 커지지 않으면은 당연히 전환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죠?
두 번째는 저희들의 공정은 이제 친환경적인 공정이고요. 이제 환경 오염을 유발시키지 않는 공정들을 채택하고 있고, 세 번째로 보면은 저희 QD9 플러스가 수명이 조금 더 깁니다. QD9보다가 수명이 또 연장이 되는 이런 측면들이 있고, 경제성이라든가 수명이라든가 환경적인 측면이라든가 이런 데서 QD9 플러스가 코닝의 QD9보다가 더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로 원가 절감 효과가 뛰어나다, 이런 큰 장점이 하나 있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친환경적인 제조 방법으로 사용이 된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유통 과정이었나요?
그렇죠. 지금 제일 난점을 겪고 있는 게 이제 그 환율 문제지 않습니까? 그죠? 코닝 이제 미국에서부터 들어오니까 환율 상승이 한 15% 정도 이렇게 이루어졌잖아요. 지금 현재는 이제 그 환율이 올라간 거를 우리가 이제 그 생산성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극복하고 있는데 한계점들이죠. 우리 국내 기업들의 한계점들입니다. 이제 대부분 반도체 부품 회사들이 환율 문제 고전하고 있는데 QD9 플러스로 전환이 되게 되면은 그런 데서 자유로워지는 거죠. 환율 문제가 없어지는 거고, 특수한 기술들이라든가 이제 자원이라든가 이런 무기화들을 하잖아요. 이제 수출 규제들을 하고 이런 데서 우리가 자유로워질 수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변곡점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QD9 플러스 외에도 지금 CD9이라는 신소재도 개발 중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CD9이라는 소재도 어떤 거고 현재 어떤 개발 상태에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CD9는 세라믹 계열의 소재인데요. 기존의 그 반도체 oxide layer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그 CVD SiC가 있어요. Silicon carbide. 실리콘 carbide를 대체하기 위한 소재로 저희들이 개발한 게 CD9입니다. CD9의 이제 성분은 boron을 주성분으로 해요. 그래서 boron carbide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Boron carbide는 CVD SiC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개선한, 독자적으로 이것도 우리가 개발한 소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VD SiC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 수명에 대한 문제들, particle에 대한 문제들, 이런 부분이 개선한 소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전에 비해서 조금 나아진 건지.
CVD SiC가 파워가 강해졌어요. 이제 NAND flash 쪽으로 가면서 플라즈마 파워가 강해지니까 너무 빨리 식각이 깎여 나가는 거죠. 수명이 너무 짧아지는 거죠. 그래서 수명이 연장할 수 있는 부품이 필요해진 거죠. 두 번째는 silicon carbide는 주성분이 카본이거든요. 그러니까 카본이 깎여서 나오면서 생기는 particle의 문제점들, 이거를 개선할 수 있는 게 저희 CD9입니다. 그래서 이 CD9이 현재 고객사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고객사에서 결정해야 되는 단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우선 양산이 언제쯤 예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3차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예, 3차 테스트가 아마 12월 말 정도까지 하게 되면은 고객사 내부적으로 변경점 승인위원회를 거쳐야 돼요. 내년 1, 4분기 이후 빨라가면은 2, 4분기 정도 희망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내년 초쯤 예상하고 계시다라고 알고 있겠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이 비씨엔씨는 정말 좀 반도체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회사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 더 어떤 회사로 성장시키고 싶으신지, 그리고 앞으로 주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이 자리에 빌어서 잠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라고 하는 국내 반도체 시장을 보게 되면은 그건 월등히 1위죠, 그죠? 우리가 소부장, 소부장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소재, 부품, 장비 이렇게 봤을 때 소재 부분은 굉장히 약합니다. 생태계 자체가 굉장히 약하고, 저희들이 QD9 플러스를 만든다, CD9을 만든다 하는 것도 국내에 없는 소재들이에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그냥 수입해서 가공해서 공급하는 이런 구조들로 되어 있는데 이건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 부품이 발전하지 않으면은 장비가 더 좋아지지 않고, 장비가 좋아지지 않으면은 더 하이 디바이스를 만들 수가 없는 구조들로 되거든요. 그래서 소재 산업이 중요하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소재부터 부품까지 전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저희들이 지향하는 바고요. 그래야만이 우리 반도체 생태계가 강화가 되는 거고, 또 소재를 국산화하고 개발해야만이 우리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높은 영업이익률로 해서 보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좋은 소재 계속해서 만들고 그 제품을 양산해서 우리 반도체, 우리 수요처한테도 좋은 효과를 주고, 우리 산업 생태계에도 좋은 효과를 주고, 또 그러다 보면은 비씨엔씨 영업이익도 많이 나고, 또 비씨엔씨 매출도 늘어나서 예, 그러면 주가도 올라가겠고, 그죠?
직원들도 행복하고 대표님도 행복하고. <laughs>
그렇게 가기를 희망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들어보니까요, 요 그 소재라는 부분이 우리나라에서 정말 이제 쟁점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저도 드는데, 그 부분을 이제 해결해 주시는 거잖아요.
네네.
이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저 정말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바고요. 주주님들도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인데요. 좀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그래도 최대한 쉽게 잘 얘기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고요.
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인터뷰였길 바라면서요. 저희 비씨엔씨 대표님과의 인터뷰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팍스넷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